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죠?
네, 안녕하세요.
아, 시작부터 좀 어색하게 오랜만에 찍어서 그러신지, 하지만 현장 브리핑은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제가 온 현장이 바로 이 오퍼스 한강 스위첸이라는 곳입니다. 행정구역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네.
어, 들어보셨나요? 한강시네폴리스라고.
네.
네, 김포에서도 되게 산업단지와 이런 문화시설까지 같이 추진하고 있는 곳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처음으로 들어서는 아파트 단지인데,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는 몇 가지 좀 셀링 포인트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먼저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잖아요.
네, 분양가 상한제를, 상한제가 시행되는 아파트를 마련해 두신다면 그 시세 차익에 대한 어떤 프리미엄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 분양가를 뭐 그냥 제가 시원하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팔십사 타입이 육억 초중반대에서 시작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구십구 타입은 칠억 후반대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층별 동향 위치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차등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시고, 발코니 확장비가 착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와, 저는 이런 발코니 확장비를 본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오백에서 육백.
네.
지금 뭐 다른 곳에서는 많게는 막 삼천팔백씩 받는 곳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쪽에서 또 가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매력적인 점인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어, 교통에 대한 부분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바로 지금 확정은 아니지만 오 호선 그리고 인천 이 호선에 대한 그 기대감이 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네네네. 네. 네네.
오 호선 같은 경우는 이제 예비 타당성 통과에 대한 가능성이 좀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네네. 네.
네.
김포의 수건 같은 사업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저는 분명히 이제 될 거라고 저도 믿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게 또 이제 만약 개통이 된다 그러면 여기 한강 시네폴리스 케이씨씨 스위첸의 어떤 가치는 정말 얼만큼 될지.
음. 오 호선을 통해서 뭐 서울 종로, 을지로 쪽으로 바로, 그리고 중간에 여의도도 거쳐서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요.
네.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추진이 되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노선이 검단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인천에서도 되게 적극적으로 예, 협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대감이 크고요.
음, 음. 네네네. 음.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티엑스 D 노선에 대해서도 예, 기대를 할 수 있잖아요.
네. 예, 지금 저희 있는 모델하우스 장기역 쪽으로 지티엑스 D 노선이 이제 들어오잖아요.
네, 저도 실제로 A 노선을 좀 타봤는데 상당히 어, 비용을 투자하면서 시간을 사는 네, 그런 혁명적인 교통수단이 되겠고요.
네네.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행정구역이 고촌읍 향산리에 있다고 <laughs> 느껴서 이거 어디 시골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에 반해서 얻는 혜택이 커요.
음.
바로 농어촌 특별 전형.
특별 전형. 네, 농어촌 특별 전형이 있는 아파트는 자녀분을 이제 이, 있는 분들은, 자녀분이 계신 분들은 정말 큰 메리트잖아요.
네, 네.
내 아이가 조금 덜 힘들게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는 장점.
네. 맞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미리 좀 검색을 해보니까 초등학교가 조금 멀리 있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초등학교까지 아마 셔틀이 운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네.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증설이 될 거기 때문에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이런 학교적인 문제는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 이제 신설 예정이 하나 잡혀 있으니까 좀 미래지향적으로는 좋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렇죠. 네네. 네. 음. 네.
지하 이 층에서 최고 이십오 층 아홉 개 동 천이십구 세대로 대단지 스위첸 브랜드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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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지금부터 좀 준비하실 수 있는 예, 시간이 좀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전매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천이십팔 년 칠월 십육일부터 가능한데 아마 그 입주하시기 전에 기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네, 한강이 보이는 프리미엄 조망권을 가진 세대가 있습니다.
네. 네.
그 세대를 이제 내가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서둘러 주셔야지 이제 가져가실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미 이제 청약통장 없이 선착순 동호수 지정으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먼저 오시는 분이 한강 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다면 빠르게 네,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랜선 임장 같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고! 네, 한강 시네폴리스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첫 번째 들어오는 오퍼스 한강 스위첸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오 호선이 이렇게 연장이 될 텐데요.
오 호선과 이 호선, 인천 지하철 이 호선까지 누릴 수 있는 입지가 되겠는데, 뿐만 아니라 이 올림픽대로를 통해서 서울로 출퇴근, 특히 마곡 쪽으로 출퇴근을 하신다면 되게 그 도로 이용망에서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가 주 출입구입니다. 보시면 백일 동부터 해서 이렇게 둘러서 백구 동까지 네, 총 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천이십구 세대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구구 타입이에요.
음, 네.
네, 아무래도 이쪽에서 보면은 한강이 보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지금 여기 노리고 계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네. 네.
네, 빨리 저에게 전화 주시면 구구 타입 한강 가장 잘 보이는 동호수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일단 이렇게 넓은 스위첸 스퀘어가 있습니다. 어, 뭐 가까운 지금 뭐 동에 있는 친구분들이랑 모일 때 여기 모여도 너무 좋을 것 같죠. 지금 보시면은 뭐 스위첸 라운지, 와, 너무 좋아하시는 골프 클럽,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 네, 필라테스 룸, 어, 너무 좋죠. 저 필라테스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그리고 도서관이 있어서 또 아이들 공부하기 좋은 그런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키즈 클럽 너무 <laughs> 잘 나와 있죠. 와, 여기 아이들 데려다 놓고 부모님들은 여기서 뭐 담소 나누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셔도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실버 클럽이라고 해서 노인 복지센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팔십사 에이비 타입과 구십구 비 타입이 유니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먼저 보여주시나요?
네, A 타입이 제일 고객님들이 선호하는 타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장 무난한 주력 세대이죠.
들어가시죠. 그렇죠.
네.
네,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아담한 사이즈로 잘 나왔어요. 안쪽 팬트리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앞쪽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지만 무상 제공이라는 거 너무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오.
들어오시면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와, 이렇게 큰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지 않으면서 시야가 좋아가지고요.
네.
네, 저는 이런 큰 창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케이씨씨가 또 이런 창호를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 이마, 이런 부분에선 또 특화가 돼 있지 않나.
네네. 네, 책상 놔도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방으로 가기 전에 요 욕실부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요즘은 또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에는 욕조가 들어오는 추세죠.
네.
네, 네.
천장에 복합 환풍 시설이 돼 있고요.
네네.
어, 저는 다른 현장의 욕실 대비해서 이 부분, 네, 욕조 위에도 선반이 있기 때문에 물건들을 좀 보관할 수 있는.
네네. 어, 네.
자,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이 아니더라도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 서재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은 조그맣게 영화관처럼 꾸미셔가지고 어, 스크린 놓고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아빠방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네.
와, 여기 팔십사 타입 거실이 맞나요?
진짜 넓게 잘 나왔죠. 와, 그리고 어쩜 이렇게 실내 디자인을 잘 했는지 정말 보기만 해도 청량한 느낌이 막 확 오지 않나요?
와,
거실 우물천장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무상 제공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만드시는데도 거의 이삼백씩 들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주방도 보고 있는데 이렇게 넓은 주방은 근래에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네, 지금 거실이랑 주방이랑 시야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이 개방감 정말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대표님?
아, 그 비밀의 열쇠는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네, 지금 보시면 이 선대로 팬트리 룸이 이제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뭐 어떤 수납 공간이 모자르신다 하시면은 요거 팬트리 룸으로 꾸미셔도 이만큼부터입니다. 주방이 정말 넓죠? 네, 이 창 좀 봐주세요. 주방창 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주방창이 이렇게 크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정말 설거지하면서 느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전 주방창이 이렇게 큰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설령 여기를 알파룸으로 이용한다고 할지라도 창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창이 없으면 곰팡이 쓴다고.
거의 창고로 써야 되는데.
음. 아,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넓죠? 굉장히 넓죠?
오, 네. 다용도실인데 창호까지.
네. 음, 보면은 이 병렬 구조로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를 둘 수 있으면 어, 직렬로 했을 때보다는 또 굉장히 공간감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와, 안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넓게 나왔어요.
아, 아, 한쪽 라인을 수납으로 네, 쓰고 있네요.
네. 네. 그러면은 시스템 드레스, 시, 드레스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짠! 저기 보시면, 따라 들어오시면요. 저렇게 밖에 붙박이 해놓고도 여기 드레스룸을 꾸며놨습니다. 정말, 그럼요.
사모님들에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너무 중요한 공간이죠. 여자들의 수납 공간을 최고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어, 변기 쓰시는 곳이랑 그리고 샤워 부스랑 이렇게 따로 분리했고요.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 분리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보는 곳이죠? 이거 호텔 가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맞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구구 타입이 좀 다른 아파트와 또 다르게 좀 특별화된 부분이 있다고 해서 궁금한데 조금만 보여주시죠.
그쵸? 네. 네, 구구 타입 가보시죠. 고! 한강 조망이 가능하거든요. 와, 여기 제가 빨리 보여드릴게요. 오늘 시간 너무 지체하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팬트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빨리 따라오세요. 보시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 옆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네, 오, 숨어있는 수납 공간.
오, 좋아요.
네, 그리고 작은 방은 좀 커진 편이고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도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네.
와, 한번 보실까요? 거실. <laughs> 와, 양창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한강 보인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오, 오, 와.
한강 조망 갖기 정말 어, 태어나서 진짜 복 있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현장이 오퍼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무슨 뜻?
그 작품 아닌가요, 작품?
오퍼스 작품. 정말
안방도 뭔가 좀 놀랍다고 하던데.
안방 들어가 보시면 진짜 사장님, 사모님 되는 느낌이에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 <gasps> 이야, 이거 무슨, 이거, 이런 의자 두고도 이런 공간 나온다는 게 정말 믿기시나요?
오. 심지어 뒤에 창호도 있습니다.
네네. 넓은 또 이런 공간감을 가질 수 있으면 안방에서 또 얼마나 휴식이 잘 되겠어요. 자, 보시면, 네.
우물형 천장도 설치돼 있고요.
어, 뒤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드레스룸.
짠!
우와.
오.
자, 옷 입을 때 정말 <laughs> 설레겠는데요.
어, 그러니까요.
네네. 네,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음.
오.
네, 호텔처럼 여기도 깔끔하게 고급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예쁘죠?
양변기 공간과 샤워 부스 공간까지 잘 봤고요.
네네.
드레스룸은 없나요?
있죠. 왜 없겠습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짜잔!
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어, 좋아하는 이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넓으니.
어, 오퍼스 한강 스위첸에 대해서 오늘 팀장님과 함께 랜선 임장을 마쳤고요.
네.
마지막으로 summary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는 귀한 네, 아파트가 되겠고요. 스위첸 브랜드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네.
고촌읍 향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 시골이 아니에요.
음.
네, 하지만 농어촌 특별 전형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학군의 혜택이 있고요.
<laughs> 음.
그리고 한강뷰가 나오는 호실이 좀 한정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으로 관심 있으시다면 좀 서두르심을 권장드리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교통 호재에 대한 부분도 확정은 아니지만 오 호선, 네, 지금 예비 타당성에 대한 그 통과 기대감이 상당히 커져 있는 상태고요.
오 호선. <laughs> 네.
인천 이 호선도 이제 단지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난다면 지티엑스 D 노선, 네, 까지 광역 교통망을 누릴 수 있게 되겠고요.
D. 오. 네.
한강 시네폴리스에서 가장 먼저 들어서는 단지인 만큼 어, 분양가도 초기에 예, 잡으시는 게 유리하실 것 같고, 초등학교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나중에 신설 예정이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네.
자, 이천이십팔 년 팔월 예정인 오퍼스 한강 스위첸에 대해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동호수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주빛나 팀장이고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손님이 많은 관계로 좀 영상이 고르지 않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모델하우스 내방하셔서 더 좋은 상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